아, 전판에 이 블락님이 보내주신 거구나, 이게. 그러면은 지금 0번인가? 오케이.
어리석은 질문이.
지금 오케이, 고정을 했습니다.
나는 용기의 화신이다.
이제 이분에 대해서 약간 집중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그쵸. 아군 근접 암살자와 함께 어그로 핑퐁을 극하면, 네. 저기 채팅창에 보면 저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맞아요.
개시까지 앞으로 10초.
저게 뭐냐면은 티리엘을 보면은 라인 클리어가 약간 막 CC기로 상대를 물어준 메인탱이 아니죠. 근데 어떻게 메인탱 포지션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동기가 있어야 돼요. 있잖아요, 근본적으로. 이 기동성을 이용해서 어그로 핑퐁을 해주면서 맞아줄 거 맞아주고 그 다음에 생존해주면서 saving도 해주고 이런 걸 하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잘하는 티리엘이에요, 근본적으로. 이건 제가 봤을 때 랭게임인데 약간 픽이 꼬인 게 아닌가 싶어요. 아마도 <laughs> 이분이 그러니까 랭게임에서 먼저 임페를 픽했는데 저분이 나는 이래를 할 거다고 이래를 픽해서 내려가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뭐 임페리우스 1레벨 때 대부분이 W 찍긴 해요. 근데 내가 하나무라 밑에서 투라인에서 밑에서 같이 서는 임페리우스를 한다면은 나라면 W 안 찍을 거예요. W 효율이 좀 약간 이게 운영을 위해서 찍는 특이기 때문에 밑에선 W 효율이 안 나와요. 아, 근데 생각보다 웃긴 게 맨 밑에서 그냥 임페 하면 나쁘지 않아요. 와, 진짜 이건 조금 아쉬웠죠. 사실 메달로 씹거나 그냥 앞으로 좀 무빙을 쳐가지고 했으면 줄진 잡았을 것 같은데 일단 줄진 닉네임부터 투명한 영으로 되게 마음에 안 들거든요. 왠지 막 특성 막 이상하게 찍을 것 같고 좀 아쉬웠어요. 거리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썼어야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근데 임페리우스를 코칭해줄 거면 임페리우스가 솔라인 썼을 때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쵸, 메인탱이면 Q가 낫지 않은데 맞아요. 그러니까 Q 특성이 되게 불안정한 특성인데 밑에서 같이 한타를 할 거면 Q가 더 나아요. 난투 생각하면 마음 편하거든요. 난투에서 못 찍을지. 이거는 아, 이거를 왜 못 찍었냐? 이건 알 수 있죠. 제가 올린 공략을 봤으면 이런 일이 없었죠. Q 짧게 썼으면 맞았어요, 이거. 그거 아셨으면 맞췄어요, 이거는. 그걸 몰라가지고 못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임페리우스 Q 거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임페리우스 0 공략할 때 다 설명했어요, 그거. 아, 근데 아직까지는 뭐 그냥 그럴 수 있어요. 이 정도 가지고 막 뭐라 하면 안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근데 메인탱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조금 더 앞에 있어줘야겠죠. 레이너가 너무 앞에 포지션 잡았고, 이건 과감하게 물어줬어야 돼요, 이건. 우서가 있으니까 Q로 찍고 우서 E 연계할 거 생각했으면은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우서가 있는 조합의 경우에는 좀 과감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이게 한 방에 가야 되거든요. 오래오래 간 질질 끌어서 안정적에 가면은 힘들어져요, 게임이. 자, 이거 좋은 판단이에요. 특성차가 나기 때문에 보시면은 지금 아군 다 같이 갔으면 이거 뭐 뺏었어요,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안 늦나? 아, 늦었어요. 좀 그냥 빨리빨리 아군 모아서 갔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뭐 이것까지 뺏어 먹을 수 있던 게 좀 많이 아쉬워졌다라는 건 있죠. 이거 노리지? 왜 안, 노렸어야죠, 이건 당연히. 약간 앞으로 무빙 쳐주면서 평타 쳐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익히고 이제 때리면 끝. 줄진이 진짜 안 좋은 캐릭터거든요. 줄진은 초반에 완전 쓰레기인데다가 뚜벅이어가지고 이렇게 물렸을 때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캐릭터가. 특히 초반에 이렇게 게임을 그냥 터트려버려야 돼요. 상대팀에 줄진이 있으면은 시간 끌면 안 돼요, 그냥. 빨리빨리 물어서 그냥 게임을 빨리 터트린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레이너가 앞포지션 잡는 거는 이 특성 보면 알 수 있을 때 뚜껑 레이너 같네요 하는데 벌써부터 아름답죠. 정의 명사수. 감동적이에요. 근데 하나무라 수라인에서 밑에서 잘 쌀 자신 있으면 정의 명사수 가도 되긴 하는데 그런 판이 거의 없어요. 일단 그렇게 효율적으로 딜러는 레이너들의 특징이 그렇게 잘하는 애들이면 정의 명사수를 안 가요. 이것도 좀 아쉬워요. 메달이 있는데 메달을 안 써서 좀 많이 아쉬운 판단이죠. 메달을 썼으면 좀 더 좋은 결과 나왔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잘 보았다.
좀 아쉽다. 그리고 임페리우스가 뭐 Q라는 굉장한 변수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메인탱으로 쓰기에는 당연한 거지만 무리가 있습니다. 안 굴러가요, 메인탱으로서. 유지력적인 문제도 있고 안정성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일단 근본적으로.
화나게 하는
그래서 이땐 메달이 있었을 텐데 메달을 너무 안 좀 아끼시는 것 같은데 많이 좀 아까워요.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특성을 선택해.
근데 안 본 사이에 한타를 이겼거든요. 대체 임페리우스 없이 한타 했는데 왜 한타 이겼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뭐지? 부적 같은 건가? <laughs> 메인탱 임페에 대해서는 북미 메타가 어떻냐에 따라서 뭐 북미 메타에 대해서 언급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옛날에 rework 전에 북미 메인탱 아즈보단도 있었거든요. 물론 전 안 해봤지만 아무튼간에 그런 게 유행했던 때도 있었는데 이 형은 좀 뒤로 빠져야 돼요. 지금 아군이 다 없는데 굳이 교전을 걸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상대팀 이거 포커싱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둘 다 산 거예요. 임페나 레이너 둘 중 하나만 노려서 물었으면 상대가 땄어요, 이거 다. 오케이.
평타 쳐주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첫 한타가 너무 잘못됐어요. 일단 처음 물렸을 때 두 명이 위에서 여기서 내려온 상황이었잖아요. 이쪽에서 합류를 하고 있는데 굳이 교전을 걸어가지고서는, 그래가지고서는 좀 손해를 보지 않았나. 좀 아쉬웠어요. 이런 경우에는 아군을 기다려줘야 돼요. 어떻게든 간에. 물론 상대가 초반에 그렇게 강한 조합이 아니라서 궁도 없는 레오릭에다가 초반 줄진이면은 해볼만 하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좀 아쉽긴 하죠. 네. 자, 근데 임페리우스분 1레벨에 좀 밑에 내려간 것 치고 이걸 찍은 게 좀 아쉽긴 한데 특성이 전체적으로 잘 찍었어요. 되게 정석적이게 찍었어요, 특성을 같은. 지금 Q 막아야죠, 그냥. 근데 여기서 저주말가 메달 켜줘야 돼요. 안 켜주면 또 기절 걸리잖아. 메달을 많이 아끼신 분이구나. 오케이. 이제 Q를 어떻게 찍냐의 문제인데 나라면 메이가 아니라 이쪽을 왼쪽을 노릴 텐데 메달 좀 써주지 진짜. 너무 아깝다. 일단 이건 딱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아, 못 비볐어요. 이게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잖아요, 이게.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은 메달을 처음부터 썼으면은 이걸 뺏겼을 리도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한순간 한순간이 되게 중요한 게 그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히오스에서 이런 거 아끼면 안 돼요, 솔직하게 말해서. 아끼지 말고 그냥 해야 돼요. 헉, 제 리플인데 지금 합류하네요. 재수인데. 오셨군요. 보내주신 리플이 7개나 있는데 오늘은 딱 이거 2개만 살펴볼게요. 이게 두 번째예요. 이것만 보고 할게요. 이건 잘못 게 맞아요. 엄밀히 말하면 줄진 포지셔닝 문제도 있는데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아줘야 돼요. 임페리우스라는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투사 능력치가 떨어지는 캐릭터인데 근데 뭘로 승부를 봐야 되냐면 이런 상대가 던졌을 때 받아먹는 게 좀 중요해요. <laughs> 잘 찍어가지고. 근데 이분 지금 특성 가는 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일반적인 라인 구성 같은 경우에는 투사가 이런 걸 돌아주고 서브딜이 여기 있어줘야 되는데 임페리우스고 정크랫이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왜냐면 정크랫이 임페보다 운영 능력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한 거죠. 유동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하는 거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팀이 합이 되게 잘 맞고 있어요, 생각보다. 보면 이게 다인큐가 아닌 것 같은데도 상당히 손발이 잘 맞아요, 팀원들이. 첫 번째 그 캠프 장면만 빼면은. 자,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지금 임페리우스, 지금 시야 보이는 게 가려지고 있잖아요. 왜냐면 지금 임페리우스의 플레이 화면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 top에 둘이 보이고 bottom에 둘이 보이잖아요. 이러면은 그냥 과감하게 밑에 합류하거나 오른쪽 캠프 쳐야 돼요, 이럴 때. 왜냐면은 여기 서성거려봤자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만약에 캐릭터가 임페리우스가 아니라 poking 캐릭터였으면은 같이 이걸 치면 막 견제를 하거나 타워를 밀거나 하면서 이득을 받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볼 수 있는 것만 더 봐야 돼요. 다른 맵이었으면 라인을 더 먹거나 했을 텐데 하나무라여가지고서는 캠프라도 먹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이 맵에서는 좀 이렇게 재미없게 굴러갈 때가 있어요. 찬스예요 지금. 이거를 레오릭한테 Q를 꽂지 말고 아꼈다가 뒷라인에 Q를 물어줘야 돼요. 잘했어요 이거는. 엄청 잘하고 있어요.
궁극기를 쓴 타이밍이 조금 아쉬운데 이거는 물론 임페리우스의 궁극기를 이렇게 딜을 꽂겠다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긴 한데 그래도 딜을 좀 흡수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딜이, 그러니까 이게 이런 쉴드형 궁극기나 무적형 궁극기를 사람들이 좀 맞고 나서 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맞기 전에 쓰는 게 베스트예요. 우서 천보나 축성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딜이 들어오고 나서가 아니라 들어올 타이밍이 직전에 쓰는 게 제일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그걸 예상하고서는 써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순수하게 딜 넣으려고 궁 쓴 거여가지고 결과적으로 좋게 작용했어요.
다른 곳에서 내 힘을
근데 아까 서성거리는 건 경험치 구슬이 쌓여있어서 먹으려고 앞으로 갔던 것 같은데 맞아요. 경험치 먹으려고 top에 섰던 것이죠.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bottom에 두 명이 확실히 보이고 위에 두 명이 보여서 한 명이 안 보이면은 거기 상대가 top 찌르면 잘리거든요. 제가 그 상황이었으면 그래서 빠졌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안 잘렸지만 결과적으로는 위험한 상황이었던 건 사실이고 그래서 확실한 이득을 챙겼을 게 좀 더 좋은 판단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원수가 딸리니까 이제 빠지자고 권유를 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상당히 큰 발전이에요. 아까 초반부 장면에서 먼저 사람 없을 때 한타를 해가지고 졌던 장면이 있었는데 그 장면에서 뭔가 깨달으신 거죠. 좋은 장면입니다. 다만 오케이, 지금 잘하고 계시고 4렙 특성이랑 13렙 특성이랑 이게 이 시너지가 되게 좋거든요, 임페리우스가. 그래서 이걸 같이 찍는 경우가 많고 보통 이렇게 찍는데 근데 저였으면은 이 판에서는 4렙 13렙 Q를 찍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계속 교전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Q를 찍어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저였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 취향이고 이것도 좋아요. 지금 시너지가 되게 잘 맞아서. 지금 보면은 조합이 잘 떨어지고 있는 게 임페리우스가 먼저 찍든 우서가 먼저 찍든 간에 서로 이렇게 호응을 해주고 있죠. CC기를 꽂고 나서 걷다가 이제 궁극기를 받고 이제 아군들이 걷다가 딜 보충을 해주는 스타일로. 물론 레이너의 특성이 개판인 건 부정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이너는 놀랍게도 딜이 나오는 캐릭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쟤는 그냥 어택당 찍고서는 가만히 이제 <laughs> 평타만 쳐주면은 굴러가요, 캐릭터가. 그래서 누군가가 그냥 이렇게 밥상을 차려놓는 거예요. 임페리우스랑 우서가 그 꼬챙이에다가 천폭으로 이제 먹어 하면 애들이 그냥 냉 하고 그냥 평타 치면은 밥상이 먹어진다니까 이게. 그리고 지금 이 경우에 정크랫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임페리우스의 운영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투사가 서브딜이나 원딜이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정크랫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이렐이랑 임페가 이렇게 같이 먹어주고 딜이 되니까 이렇게 해줘도 되고 정크랫이 운영을 봐주는 이런 구성이 생각보다 자주 보이거든요. 정크랫이 아니라 피닉스로 할 때도 있고. 근데 잘하는 거예요, 저거.
좋죠. 제가 우서 싫어하는 사람도 많은데 저는 우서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저것 때문이에요. 우서가 게임을 터트릴 포텐셜이 너무 좋아요. 저게 이렇게 잘라먹기가 좋고 뭔가 변수가 딱 있는 게 너무 좋아. 그렇다고 해서 막 무조건적으로 선호하진 않는데 되게 그래서 저는 연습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하는 캐릭터예요, 우서가. 방금같이 그냥 오르피에 혼자 다니다가 잘리는 거예요, 그냥. 자, 16레벨 특성 고민하고 계시죠? 천공의 심성을 찍었어요. 지금 특성은 딱 정석대로예요. 교과서를 찍으신 거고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서랑 카라짐에 대해서 사람들 막 싫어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유지력 떨어지고 힐량 떨어진다고 수치상 힐량 안 나온다고 막 욕하잖아요. 근데 막상 해보면 힐량이 그렇게까지 딸리지도 않아요. 그게 왜 힐량이 딸린다고 체감되는 거냐면은 평소에 빠데에서 카라짐 애들이 힐을 안 줘서 그래, 이게. <laughs> 주면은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안 나오진 않아. 한 3분의 2, 4분의 3 정도가 나오지 막 절반 힐량이 나오진 않거든? <laughs> 근데 애들이 안 줘서 그래, 힐을. 아, 이거 Q 좀 아꼈어야 됐어. Q 아꼈다가 불사 끝날 때 썼어야 됐어. 근데 네. 시작부터 끝까지 <laughs> 말하는 건데 너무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메달을 너무 아끼세요, 이분이. 메달만 좀 덜 아끼셨어도 더 좋은 장면들이 많았을 텐데. 아, 아깝다. 제가 거리가 안 닿았어, 저거는. 임팩 Q가 원래 저렇게 살짝 짧을 때가 있어. 너무 슬프죠? 아, 진짜 카라짐은 저 마인드 때문에 그래. 아, 진짜 씨. 이 경우에는 쫓아갈 수 있나 이거를? Q 꽂으면 되죠? 잡았죠? 저집을 <laughs> 있었어. 있었는데. <laughs> 진짜. 와, 저 레오릭 보고 누구 생각난다. 아씨, 진짜. 메달. <laughs> 야, 이렇게 보면은 메달 패치 잘한 것 같기도 해. 그냥 없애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지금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깝죽거릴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첫째로 레오릭을 잘랐고 이쪽 조합이 상당히 앞에 라인이 튼튼하니까 이렇게 깝쳐도 되는 겁니다. 상대가 이렐 죽일 딜이 없으니까. 이 조합에서는 이렐 잡으려면은 레오릭이 그냥 풀 딜을 넣어야 돼요, 이렐한테. 안 그러면 못 죽여, 이렐을. 그래도 빼는 판단이 맞아요. 왜냐면 나였으면 여기서 대치 안 하고 캠프랑 라인 챙겼을 거거든요. 그렇게 스노우볼 굴려가지고 더 찍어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로 그 다음 오브젝트를 챙기는 게 맞지 않나. 자, 잘 왔어요, 엄청. 이렐이 먼저 비비죠. 오케이. 여기서 저주불가 메달을 켰어야죠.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아쉽죠, 이거. 메달을 켰으면은 <laughs> 좀 더 좋은 결과 나왔을 텐데. 이거는 제가 아까 지적한 것 중에 하나죠. 딜이 들어오고 나서 궁을 쓰지 말고 들어오기 전에 먼저 쓰라고.
너의 살 기스 끝난 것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보면은 아깝게 죽었잖아요. 좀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이게 다 메달 못 써서 죽는 거라니까. 이것도 레드팀의 포커싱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솔직히 방금 또 줄진 궁 빠졌을 때 지금 포커싱만 잘했으면은 잡았을 텐데 좀 아쉽죠. 근데 그렇게 잘못 싸운 것 같은데 왜 이겼냐? 15대 18이어서 3렙 차에 특성 차나니까 이긴 거예요. 이건 그냥 스펙 차이로 찍어 누른 거지. 절대로 이게 한타를 잘해서 이긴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저지. <laughs> 야, 진짜 CC기 다 빠지고 나서 저지불가 대단하다. 보면은 줄진도 포지션 이대로 잡으면 안 돼요. 줄진이 웃어 이 맞을 정도의 사거리를 주는 것 자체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원딜은 이런 계열의 근접 CC기를 맞으면 안 돼요, 포지션상. 가로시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 가로시 2를 원딜이 닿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 거리를 주면 안 돼. 그 포지션이 잘못하는 거야. 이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왜 두들겨 맞는 거야 대체 왜? 그러니까 이렇게 손해를 볼 이유가 없잖아 이런 거. 그냥 얘네들도 빠져있고 여기 오고 있는 라인이나 좀 챙겼으면 서로 경험치 손해 안 봤을 거냐. 왜 여기 다 태우고 있어 서로. 여기는 성취를 밀 수 있는 기회고 여기는 경험치를 세 웨이브를 먹을 수 있는 기회인데 왜 이거를 양쪽 팀이 다 태우고 있냐고요. 이거 먹었으면은 저 블루팀 10레벨 찍었어. 내가 봤을 때.
그다지 대단치도 않고
그 첫째 판은 그 불지옥 신단 가로쉬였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가로쉬 맞나? 네. 그쵸. 특히 하나무라에서 3렙 차면은 뭐 이제부터는 격차를 벌리기가 왜 힘드냐면은 이 정도 렙차가 나는 순간 이 블루팀이 나올 수가 없어요.
커피까지 올린 어리석
이렇게 이런 거 먹으면서 경험치를 벌어야 되는데 이걸 먹으러 나오면 죽으니까 이제 나올 수가 없어서 스노우볼이 더 굴러가요. 게다가 심지어 후반에 가면 하나무라에서는 한타 한 번 지면 이대로 그냥 핵각이 나와요. 맵이 너무 작아가지고 시간 여유가 있고 그냥 바로바로 핵각이 나오는 맵이에요.
를 파괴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만 블루팀이 잘리는 순간 게임이 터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개깜짝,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포지션이야 이것도. 어떻게 원딜이 이 정도 거리에 잡고 있어. <laughs> 야, 이게 말이 돼? <laughs> 야. 지금 그냥 던진 거예요 대놓고. 포탑은 또 왜 안 써? <laughs> 야, 진짜. 자, 와, 지금 보면은 레드팀이 이기고 있는데 <laughs> 레드팀이 잘해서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 블루팀보다 잘해서 이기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쉽긴 한데,
특성을 선택해라.
아, 줄진이 좀 세졌어요 지금. 줄진이 W stack도 좀 쌓았고 해골 사냥꾼이 다 깨고 이제 두 바퀴 돌면은 줄진이 좀 세져요 확실히. 너무 너무 슬퍼요 지금.
볼 수가 없구나.
질 수는 없음. 근데 약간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지 마요. 질 수는 없어. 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 질 수 있어. 이 게임에선 그럴 수 있어. <laughs> 아니, 야, 대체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왜 맞아요 이걸 또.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진귀한 장면이 많이 나와가지고 당황스러운데. <laughs> 이거는 이제 당황하지 말고 바로 이쪽 핑 찍어서. 네, 맞아요. 예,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한 번쯤은 시야 보고 갔어야 됐는데, 상대가 올 엄두도 안 내네요. 20차가 나니까. 아까 여기서 던진 게 너무 크죠? 사실 안 던졌으면은 이대로 snowballing 굴려가지고 상대가 여기까지 진출도 못하겠어요. 이것도 중앙 캠프도 시야도 다 레드팀이 먹었을 거고, 왼쪽도 이것도 지금쯤 레드팀이 먹었어야 됐어요.
쓸모가 있는 것 같.
20 차이 나니까. 근데 지금 먹혔죠. 왜 먹혔냐? 아까 여기서 던져서 먹힌 거예요. 그러니까 왜 던지냐고 대체. <laughs> 아니, 던질 이유가 없었는데 왜 던진 거야?
있는 것 같구나.
이렐 깝친 건 내가 이해가 되거든. 이렐은 깝칠만의 캐릭터가 약간 그래요. 이렐은 난 안 죽어란 마인드가 있어. 근데 대체 레이너가 묘실사거리 다 온 건 이유가 뭐야 대체. <laughs> 그건 왜 맞은 거야 대체 레이너는. 아씨. 제가 블루팀이었으면 4대5일 때 상대 겐지까지 먹어버렸을 텐데. 근데 그거는 생각을 할 게 있죠. 4대5인데 18레벨 5명 대 20레벨 4명. 그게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른다는 거죠. 아마 그걸 좀 꺼려했던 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20레벨이란 변수가 특성차가 확실히 좀 나니까 그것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특히 20레벨에 이 임페리우스의 솔라리온의 낙인이 나오거든요. 이게 워낙 개사기 특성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임페리우스가 다 씹어먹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걸 고려해가지고 안 들어온 게 아닐까 싶어요. 거기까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지만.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확실히 아쉽죠. 둘 다 서브탱 캐릭터다 보니까 앞에서 이렇게 시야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없어요. 둘 다 이동기가 있는데 확실히 제약이 있을 뿐더러. bottom 성체당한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그냥 다시 돌려보고 싶지 않아요. 대치만 하면 라인탐. 그러면은 대치가 아니라 다른 이득을 보게 이런 거라도 먹어주던가. 아니 뭐 딴 걸 좀 하고 핑이라도 찍지 왜 그러면서 대치만 할 거면서 그냥 들어가던가. 아니, 들어가기도 어렵죠. 메인탱 없는 조합의 한계예요 이런 게. 선진입 해줄 캐릭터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에 디아블로나 아누바라 같은 거 하나만 있었어도 뒤에 줄지나 아나가 정신을 못 차렸을 거거든요. 그런 게 없는 게 좀 느껴지잖아요. 메인탱 없이 부족한. 타이어 잘 들어갔어요. 그죠? 와, 천폭!
밀자치 나쁘지 않.
와, 이런 큰 그림을 보고 천폭 분각을 찍은 게 아닌가 싶은데.
사비언
<laughs> 와, 이거는 이게 제가 아까도 말했던 우서를 픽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우서가 게임을 터트릴 포텐셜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천폭 하나만으로 그냥 이긴 거거든요. <laughs> 야, 분각을 했던 이유가 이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
내 뒤를 원하는
아, 비스트까지 쳐요. 와, 인성이 아주 대단한 구독자분이에요. 나도 저래가지고 할 말은 없는데. <laughs> 니 보고 배운지 모르겠네.
둘 중 하나는 결국 이겨야 하는 것인가 보군.
네. 아, 네, 그거 메일에 보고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흥미로운 게임이긴 했는데 상당히 상당히 좀 슬펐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좀 힘들었어요, 저는. <laughs>